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 설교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를 허물어뜨리는 존재가 있다 그랬죠. 그 존재는 사탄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탄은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그때 그 틈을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틈을 노려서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하고 시험 들게 하고 하나님을 또 떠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우리에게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메꿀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잘못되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내게서 멀어졌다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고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나 누가 변화무쌍하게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가 멀리 했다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내가 멀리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인간관계에서도 틈이 생겼다면 그 틈을 메꾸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그 틈을 메꿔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을 이길 수 있다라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본문 마태복음 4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거든요. 예수님에게 마귀가 다가와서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 마귀의 그 궤계에 넘어가지 않고요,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4장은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셔서 광야에 가서 40일 금식하셨을 때 일입니다. 40일 금식하셨을 때 마귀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거죠. 예수님은요, 육체적으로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40일 금식기도 하셨으니까 얼마나 육체적으로 약해져 계셨겠어요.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틈을 마귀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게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허물어뜨리려고 마귀가 예수님에게 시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 마귀의 시험에 무너지지 않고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허물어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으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자신의 감정을 의지하지 말고 말씀을 붙잡아야지 됩니다. 여러분, 40일 금식 기도하신 예수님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힘이 들었습니다. 이때 마귀가 제일 먼저 예수님에게 던진 시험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흔드는 그런 시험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4장 3절과 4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마귀가 예수님에게 시험하기 전에 뭐라고 했냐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또 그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4장 5절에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그냥 우리가 넘어갈 수 있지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아들 맞아? 너가 하나님의 아들 맞냐? 라고 지금 예수님의 정체성을 흔들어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지금 육체적으로 약해져 있잖아요. 정신적으로도 약해져 있잖아요. 그 틈을 노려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지금 흔들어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이렇게 예수님에게 질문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려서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려고 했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귀의 이 질문은요, 아주 의도적인 질문이었어요. 예수님을 허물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질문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예수님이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요, 자신의 지금 감정에 의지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그 심정, 자기의 그 육체적인 피곤, 정신적인 그 피곤함으로 인해서 흔들렸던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변함이 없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여러분 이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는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체성을 흔드는 마귀의 시험에 철저하게 구약 성경을 인용하셨어요. 구약 성경. 그래서 여러분 좀 살펴보겠는데요. 마귀의 첫 번째 시험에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대적하셨는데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예수님이 인용하셨습니다. 또 마귀에게 두 번째 시험을 받을 때도 말씀으로 대적하셨는데 마태복음 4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셨습니다. 또 마귀에게 세 번째 시험을 당할 때도 말씀으로 대적하셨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마귀의 시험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선포하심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도 이렇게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시험을 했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에게도 이렇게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시험을 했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약해졌을 때 마귀는 그 틈을 노려서 예수님을 흔들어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약해지죠. 또 시험당할 때 우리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죄를 지어서 넘어졌을 때 그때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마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요, 달려드는 거예요. 달려들어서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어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고난당할 때, 시험당할 때, 그리고 죄를 지어 넘어졌을 때 마귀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 하나님의 자녀 맞아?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렇게 살아도 돼? 라고 하면서 우리를 자꾸 정죄하고 자꾸 참소를 하는 거예요. 이때 우리 자신을 보면 안 됩니다. 예수님처럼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이때 내 감정과 내 상태에 따라서 흔들리면요, 내가 흔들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마귀에게 무너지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감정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을 붙잡는 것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별로 중요해 보지 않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교회도 위기가 오고 우리 개인도 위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평안하고 항상 기쁜 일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어려움도 올 때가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3년을 이 교회가 지나왔잖아요. 여러분, 코로나 3년 동안 이 기간에 정말 엄청난 우리가 만나보지 못한 길을 우리가 걸어갔던 겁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정말 이 위기가 닥쳤을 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아십니까? 말씀을 붙잡는 교회는 살아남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가 오고 고난이 오고 환난이 왔을 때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살아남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제가 읽고 25절 여러분이 읽고 이렇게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예, 제가 26절 읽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네, 아멘. 이 말씀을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좀 참 은혜가 돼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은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평상시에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별로 차이가 없어요. 평상시 그냥 날씨가 화창하고 날씨가 맑고 뭐 그러면 평상시에는 차이가 안 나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냐면 성경을 한 구절 안 읽어도 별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한 구절 안 읽어도 장로 될 수 있고 권사 될 수 있고 안수 집사 될 수 있고 집사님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그런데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평상시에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아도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살아가다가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때 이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25절과 27절에 보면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그리고 모래 위에 지은 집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현상. 그 현상이 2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그러니까 여러분, 반석 위에 지은 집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그 집에 부딪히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또 27절에 보면 모래 위에 지은 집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혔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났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사람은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그 사람의 인생에 위기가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았어요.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25절 보세요. 무너지지 아니했다 나오죠. 25절에 하반절에 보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다. 무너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27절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지 않는 사람은 평상시에는 차이가 안 나지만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루에 성경 한 장씩 읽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여러분, 그러나 한 장 성경 읽는 거 여러분을 살립니다. 평상시에는 모르지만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환난이 왔을 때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고 더 견고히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묵상하는 것, 큐티하는 것, 여러분 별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여러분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지지 않습니다. 더 굳건하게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마귀가 시험할 때 무너지지 않은 것은 자신의 감정을 의지하지 않고요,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가 자꾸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고 멀어지게 하고 그럴 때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한 장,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매일매일 한 장 읽자고 여러분 얘기하잖아요. 제가 그렇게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한 장 읽고 큐티 하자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 한 장을 날마다 읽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큐티하시고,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쌓으시고 또 쌓으시고 쌓으세요. 그럼 어떤 역사가 있냐면요, 위기가 왔을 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더 견고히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말씀으로 마귀를 공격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의 정체성을 흔드는 시험을 던졌을 때 예수님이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요, 마귀가 얼마나 영악한지 몰라요. 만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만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마귀가 시험을 던졌을 때 예수님이 말씀으로 대적을 했어요. 그랬더니 마귀가요, 예수님을 두 번째 시험할 때 본인도 말씀을 가지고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귀는요, 결코 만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마귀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5절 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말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대적을 하니까 마귀도 말씀을 가지고 나옵니다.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요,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세웁니다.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뛰어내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떨어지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너가 너를 받들어서 너가 부딪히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유혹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귀가 성경을 잘못 인용한 겁니다. 여러분, 언제 이 시편 91편에 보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고난이 왔을 때 주님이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마귀는요, 잘못된 적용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려. 그러면 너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나타내는 거야. 천사가 와서 너를 받들어 갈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성전에서 예수님이 뛰어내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귀의 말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마귀의 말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아니고요, 마귀의 말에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험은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아니면 살아계시지 않는가를 그 마귀가 시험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안 살아계신가, 내가 뛰어내렸는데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고, 내가 거기서 죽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 이것이 여러분, 이것처럼 어리석은 여러분 시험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고속도로에 자동차 전용도로잖아요. 고속도로는. 거기는 사람이 건널 수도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요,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좀 시험해 보겠다고 고속도로에서 자기가 뛰어드는 거예요. 뛰어들어서 차가 나를 비껴가든지 멈춰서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거고, 내가 고속도로에 뛰어들었는데 차에 부딪혀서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시지 않는 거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참 어리석은 짓이죠.
이거 어리석은 짓 아닙니까? 무모한 짓이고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이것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안 살아계신지를 내가 판가름하겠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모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면서 시편을 인용한 마귀의 말에 예수님은요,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이게 중요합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인용해서 시편 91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그때 예수님은요, 이 마귀를 어떻게 대적했냐면 또다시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게 뭐냐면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면서 마귀가 잘못된 적용을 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된 적용을 하고 해석을 해서 이야기한 것을 바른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적용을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단들도 말씀은 보는 거 아십니까? 우리가 보는 성경 이단들도 똑같이 봐요. 근데 뭐가 다른지 아십니까? 이단은요, 끝이 달라요. 끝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을 잘못하는 거예요. 해석을 잘못합니다. 막 짜집기를 해요. 성경 말씀을 여기서 끄집어오고 저기서 끄집어오고 막 그래갖고요, 자기네들이 유리한 대로 말씀을 막 풀어갑니다. 풀어가요. 여러분, 이게 이단입니다. 그들도 말씀 가지고 장난 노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시편 말씀을 끄집어 와서 자기에게 유리하게 지금 해석을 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 마귀의 말씀으로 시험한 그것을 가지고 잘못되게 적용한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은요, 정확하게 말씀을 적용하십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적용하는데 그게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4장 7절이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인용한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한 거거든요. 여기 마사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마사 사건. 이 마사의 사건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출애굽기 17장에서 마사의 사건이 나와요. 이 사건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으로 가서 장막을 쳤습니다. 근데 거기에 마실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출애굽을 경험했거든요. 놀라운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없으니까 그때 또다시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모세와 다툽니다. 모세와 다투고 싸워요. 그때 모세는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너가 홍해바다를 갈랐던 지팡이를 가지고 호렙산에 올라가서 반석을 쳐라. 그러면 거기서 샘물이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 지팡이를 가지고 호렙산에 가서 반석을 치니까 거기서 샘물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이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마사의 사건입니다. 이것을 출애굽기 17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악하냐면 하나님이 살아 계신가 안 살아 계신가를 시험한 거예요. 물이 있으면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물이 없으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시험한 거예요. 이게 바로 악한 시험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예수님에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살아계시지 않는가 그것을 시험하라고 한 거예요. 이거는 악한 일이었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에 넘어가지 않고요. 말씀으로, 정확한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대적을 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면 마귀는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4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누가복음 4장 13절도 똑같은 사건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이 마귀는 어떤 마귀냐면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던 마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한 마귀입니다. 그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마귀의 시험에 아담과 하와는 무너졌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찾아온 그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겼어요. 말씀으로 이겼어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으로 세 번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대적했는데 이것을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권투로 치면 잽을 날린 게 아니라 카운터 펀치를 세 번 날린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완전히 케오당한 겁니다. 완전히 케오당해서 예수님을 떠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귀를 어떻게 대적하셨죠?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면서 말씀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령의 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3절에서 17절에 보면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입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는데 나머지는 다 보호 장구예요. 머리에 투구, 보호 장구죠. 다 보호하는 건데 성령의 검, 이것은 공격하는 무기입니다. 공격하는 무기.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은 마귀를 공격하고 마귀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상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쌓아두셔야 됩니다. 성경 통독과 말씀 묵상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것을 작게 여기지 마세요. 매일매일 성경 읽는 것, 매일매일 큐티하는 것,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게 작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지키고 여러분을 보호하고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마귀를 공격할 말씀이 지금 있으십니까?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말씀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는 마귀를 공격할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마귀가 이렇게 공격하면 이렇게 우리도 공격하고, 마귀가 저렇게 공격하면 우리도 마귀를 저렇게 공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를 무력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읽는 일과 묵상하는 일에 실패하셨습니까? 내가 그 일에 순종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그 말씀을 읽는 일을 내가 지금 실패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시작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다시 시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기가 오기 전에, 우리의 인생에 위기가 오기 전에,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기 전에 말씀을 쌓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쌓이면 마귀가 공격해도 막을 수 있으며 성령의 검으로 우리가 마귀를 공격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처럼 우리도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말씀을 붙잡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마귀를 공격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